시편 89편 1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주의 성실하심을 찬양합시다. 주의 성실하심을 찬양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의 언약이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성도는 이 다윗의 언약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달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담겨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새벽에 본 시편 88편은 한 개인의 비극적인 고통과 참혹한 현실 속에서 부르짖는 절규의 기도였습니다. 시편 89편은 이스라엘 민족의 참혹한 비극 속에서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달라고 구하는 찬양 시입니다. 우리가 그 부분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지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언약은 약속을 말합니다. 언약은 쌍방간의 약속이죠. 한쪽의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자동으로 그 언약은 폐기 처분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어기게 되면은 상응하는 처벌이 주어지죠. 그래서 상응하는 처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도록 만드는 구속력이 있는 것입니다. 두 나라 간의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언약을 어기면 처절하게 징벌을 당하죠. 유다가 바벨론 1차 침공으로 말미암아 항복하였습니다. 바벨론 왕을 섬기고 종을 바치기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유다는 다른 강대국인 애굽을 의지해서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고 언약을 폐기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두 번을 더 침공을 당하여서 철저하게 폐허가 돼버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 버리죠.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다윗과 맺은 언약이 파기될 정도로 하나님께 이들은 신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예레미야서를 읽으면서 느끼는 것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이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정말 열심히 예배드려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 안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우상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요 이렇게 우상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거기에 또 우상이 있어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다 백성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렇게 내칠 수밖에 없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척하면서 애굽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척하면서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이런 모습들, 이중적인 모습이죠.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매로 막 치시죠. 주변 민족을 통해서요, 채찍을 통해서 막 치세요.
치신 이유가 뭡니까? 돌아오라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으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말해요. 안 돌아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버리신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요, 믿음의 성도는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요. 언약을 기억하셔서, 약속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긍휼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성실하지 않습니까? 라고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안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인자는 헤세드를 말하거든요. 하나님의 크신 그레이트 러브라고 오늘 영어 성경에 나와 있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담겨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는 하나님의 성실하심, faithfulness죠. faithfulness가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믿음직스러운 들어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가 이 말씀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제가 아들 이름을요, 지금 동인인데요, 인성이라고 이름 정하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이 너무 좋아서 인자할 인자에다가 성실할 성자에서 인성이라고 이름을 정하려고 그랬습니다. 제가 어느 교회에서 청년부를 했는데 그 당시에 조인성 씨가 있었어요. 그 당시 인기 없었어요. 여자 청년들 다 싫어요. 100% 다 싫어하는 거예요. 인성 이름 안 좋다고 하지 말라고. <laughs> 그래서 동행할 동자로 돌림조해가 동인이라고 이름을 정했는 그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성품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성품이 나와 있는 거죠. 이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노래할 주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찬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대대에 우리의 자손들에게 전해야 될 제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실하심이에요. 우리가 영원히 오는 세대에게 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미쁘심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3절을 보게 되면 다윗의 언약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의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맹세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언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왜 다윗에게 언약을 맺으셨습니까? 맹세까지 하시면서 언약을 맺었습니까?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어요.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는데요. 언약을 누구하고 맺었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와 언약을 맺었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가 누굽니까? 다윗이죠. 다윗. 다윗과 언약을 맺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윗을 뭐라고 부릅니까? 내 종 다윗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 종 다윗.
다윗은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닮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과 닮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은 성실하세요. 하나님은 미쁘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세요. 다윗의 성품이 어땠어요? 다윗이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신실했어요. 변치 않았어요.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요, 하나님을 향하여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그 신실함은 뭘로서 신실했습니까? 종으로서 신실했어요. 어떠한 말씀에도 순종했어요. 어떠한 환경에 내려놔도 고난과 죽음과 내가 미쳐야 되는 그런 상황에 가도요, 그는 하나님께 신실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사랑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 뭐라고요? 신실하세요. 다윗이요, 한평생 하나님께 신실했어요. 이 언약은 다윗의 언약인데요. 이 다윗의 언약이 주어지는 시기가 언제였습니까? 다윗이 주변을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자기 궁궐을 짓죠. 궁궐을 짓고 난 다음에 자기 집은 백향목인데, 자기 궁궐은 백향목인데 하나님의 법궤는 천막에 있는 것이 너무나 안 좋았어요. 이것을 보게 되면 다윗은요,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자주 가니까, 자주 성막에 가니까 초라한 게 보이잖아요. 자기는 백향목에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천막에 있으니까 자주 법궤에 가서 예배하니까 아는 거예요. 이게 마음에 안 든 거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라는 마음을 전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네 마음 받았다는 거예요. 네 마음 받았고 내가 너의 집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다윗에게 언약하기를 나는 사울에게 행한 것처럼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울은 사울의 시대의 왕이 끝났거든요. 다윗에게는 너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에게도 왕위를 잇도록 하겠으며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약속하세요. 그래서 그 나라를 영원히 지키겠다라고 맹세까지 하시는 것이 4절에 남아있잖아요. 다윗의 종 다윗에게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왕의 자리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다윗의 후손들은 어땠습니까? 왕들은 어땠어요? 신실한 자도 있었지만요, 신실하지 않는 자가 있었어요. 그때마다 다른 민족을 통해서 치시고 채찍질하시고 돌아오게 하지만 돌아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은 신실하고 성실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을 보게 되면 하늘에 있는 거룩한 이들의 모임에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늘에서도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은 성실하시다, 신실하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특별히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은 능력 있는 자가 누구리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하나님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안개처럼 둘러싸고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실하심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하늘에도 충만하고요, 땅에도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충만해요. 그래서 자연 만물들을 다스리고 나라를 다스리시고 파도를 다스리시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실하게 다스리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하나님은 하늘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계셔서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성실하심이죠. 지금도 하나님은 성실하시게 이 땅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실하심을 믿는 성도들은요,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나가야 될까요? 첫째는요, 즐거이 하나님께 예배해야 됩니다. 즐거이 하나님께 예배를 해야 돼요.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대요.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 다니리로다. 얼굴빛이 영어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의 빛 속에 있다는 거예요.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 어디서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소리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전에서 소리치며 즐거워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즐겁게 찬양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존전에서 찬양하는 거예요. 이게 뭐죠? 예배죠. 예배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억지로 온 것이 아니라, 나는 목사기 때문에 이렇게 막 오는 게 즐겁지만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배 드림이 즐거우면 어릴 때부터 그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예배 올 때마다 내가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치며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이런 심령으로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예배됩니까? 우리가 왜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까? 내 감정을 따라서, 내 현실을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의 놀라운 역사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16절은 이렇게 말하죠. 그들은 종일 뭐 때문에요? 주의 이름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그 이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행하신 그 일 때문에, 그 구원의 놀라운 역사 때문에 뭐 한다고요? 기뻐한대요. 예배라는 걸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righteous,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높이는 거예요. 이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성실한 것처럼 하나님께 신실한 성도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기쁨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즐거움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신실한 성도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왜 우리가 하나님께 신실해야 됩니까? 우리가 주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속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17절부터 18절은 이렇게 말하죠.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요. 이렇게 즐겁게 소리치면서 하나님의 존전에서 찬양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신대요. 힘의 영광이 된대요. 그 힘이 빛난대요. 하나님이 우리의 힘의 빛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힘 주시는 줄 믿습니다. 기쁨으로 예배하면 힘 주세요. 그 힘에 빛이 있다니까요. <laughs> 빛이 있다니까, 빛이. 이게 그 표현이에요. 힘이 막 빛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영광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진대요. 우리의 얼굴이죠. 우리 뿔이 머리를 든다는 거죠. 뿔이 머리 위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얼굴을 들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로 인해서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뭘로요? 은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즐거이 예배하고요, 신실함으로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높여주세요. 우리의 능력이나 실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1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보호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피해 도피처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 이제 이 다윗의 언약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유다의 왕을 말하는 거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18절 보게 되면 왕이 나와요. 다 어디에 속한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왕이 하나님께 속하면 그의 백성들도 누구에게 속하는 거죠? 하나님께 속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즐거이 나가서 찬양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주 앞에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기쁨으로 하나님의 존전에서 예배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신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일상의 힘든 일을 마치고 난 다음에 어디로 주로 돌아가죠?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laughs> 집으로 가잖아요. 집으로 돌아가잖아요. 우리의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마치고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 진짜 그래요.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신실하게 예배하는 자로 돌아올 때요, 하나님의 언약에 내가 있음을 알게 되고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 언약의 내용이 기억나는 거예요. 언약은 딱 맞잖아요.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라는 언약이잖아요. 예배 때 이게 확인되는 거잖아요. 예배 드리면 드릴수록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을 기억나게 되잖아요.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방패가 되어 주셔서 보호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믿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어디로 돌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언약으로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언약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성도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배드림이 우리에게 기쁨입니다. 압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였고 우리는 늘 연약하여 쓰러졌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셨습니다. 신실하셨습니다. 신실하게 붙들어 주셨습니다. 가끔은 우리의 인생의 채찍을 통해서 우리를 치셨지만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붙드셨습니다. 이제 돌아옵니다. 언약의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붙들고 주를 예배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임하여 주셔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도 하나님께 신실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